와, 좀 있으면 황금무기 살 수 있다.
아, 나 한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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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천구백 점 좋다.
나 골드.
좀만. 형, 나 일 점만.
어, 왜 너만 있는 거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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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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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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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겐지.
캐디 커, 캐디 커.
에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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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뭐야? 오케이, 윈스턴 십팔 킬, 십팔.
겐지.
디바 십구 킬, 십구.
와, 좀 있으면 황금무기 살 수 있다.
와, 야, 야, 골드, 골드 각.
아, 나 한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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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천구백 점 좋다.
자, 자리하세요 그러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디바.
바빠. 바빠, 바빠, 나 바빠.
나 궁이지.
오, 쉣.
알겠지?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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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빼자 빼자 빼야 되지.
어, 물려, 물려.
빼자니까 궁을 써버리네.
디바 다 그러지. 아유, 끊어서 죄송합니다. 일단 제가 왜 끊었냐면은 이게 이게 제가 지금 그룹을 구하고 있어요. 팀을. 이게 초등학생 그룹, 지- 즐김 그룹, 경쟁하는 그룹. 근데 같이 못하면은 그냥 같이 하는 거고, 같이 못하면 그냥 못하는 거고, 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하는 거고. 일단은 팀 구하는 방법은 여기 설명창에다가 오버워치 닉네임이랑 그리고 어 초등 어디 어, 무슨 그룹 들어갈 건지 말하고 딜러 딜러준지 힐러준지 탱커준지 이렇게 말하면은 제가 알아서 뽑을게요. 오케이?
와, 우리 파라 잘하네.
내가 잘하지.
파라가 잘한.
아, 뭐야, 저거 목소리.
파라 파라 너 말고 얘는 뭐?
어.
오, 나이스 겐지. 오, 겐지 잘한다.
나이스, 겐지.
오, 잘해, 잘해.
내가 제일 잘하지. 칭찬받았지. 너무 좋지.
아이씨. 다 먹고.
와, 제 컨셉 왜 저래. 맥크리, 맥크리 뒤로 와.
맥클 뒤로 와야 되지.
효과님 힘내.
다 뒤로 뒤로 와야 되지. 빨리 뒤로 와야 되지. 빨리 오지. 빨리 빨리.
그래, 우리, 우리 같이 하고.
얘는
와, 끝났다.
오, 님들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예.
아니 너는.
와.